최근에 KBS는 일본 제품 불매운동을 소개를 하면서 안 사요, 안 뽑아요, 안 봐요 이런 문구의 일장기 자유한국당 그리고 조선일보 로고가 그려진 그림을 내보이면서 일본 제품은 사지 말고 자유한국당은 찍지 말고 조선일보는 보지 마라 이런 어처구니 없는 짓을 하기도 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유한국당과 우파 세력이 나서서 kbs 안보기 운동 또 시청료 거부 운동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 제가 유튜브에서 한번 이런 이야기를 한 일이 있습니다. 시청료 거부 운동을 하려면 현행 법을 바꿔야 됩니다. 국회에서 제가 알기로는 강효상 국회의원이 제출한 법으로 알고 있는데, 우리가 전기세를 한전에 납부할 때 한전에서 kbs 위탁을 받아가지고 거기에 똑같이 시청료를 얹혀서 받습니다. 분리해서 징수를 하지 않고. 우리 국민들은 그것을 전기세 납부하는 줄 알지 kbs 시청료 납부하는 줄 모르고 납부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99%가 그럴 겁니다. 그러면 자유한국당이 지금 시청료 납부 거부운동을 하려면 국회에서 어떤 양보를 해서라도 이 시청료 분리징수 운동을 해야 됩니다. 법을 바꿔야 됩니다. 법을 바꿔서 시청료를 전기세하고 분리해서 징수하도록 법을 바꿔놓고 그 다음에 시청료 거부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냥 시청료 거부 운동을 해본들 법이 안 바뀌면 이게 의미가 없습니다. 국민들은 전기세를 납부하면서 시청료만 떼고 납부를 할 수가 없으니까요. 내가 어느 분한테 들어보니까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본사 가서 전기세만 납부해버리고 시청료를 거부하는 방법은 있기는 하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국민들이 불편하죠. 그래서 자유한국당에서 시청료 거부 운동을 하려면 우선 시청료 징수에 법적으로 분리해서 징수하도록 우선 그거부터 해라. 그거부터 해놓고 시청료 거부 운동을 하는 것이 맞다. 만약 분리징수를 하게 되면 KBS는 그 시청료를 현재 받는 금액의 10분의 1도 받지 못할 겁니다. KBS가 이런 상태니까 최근에 KBS가 1000억의 적자 이상을 내고 비상경영체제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오고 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제대로 하려면 시청료 거부운동만 국민들한테 알릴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국회의원들이 나서서 국회에서 시청료 분리 징수하도록 법부터 개정하고 난 뒤에 본격적으로 해라. 나는 그런 생각을 오늘 또 해봅니다.
최근에 와서는 일본 제품뿐만 아니라 상품에 일본 소재가 들어갔다면 그것도 배격하자, 이런 운동이 JTBC를 출발로 해서 최근에 본격적으로 여론화되고 있는 그런 바입니다. JTBC는 일본 TV 아사히가 3.08% 지분을 가진, 말하자면 TV 아사히가 JTBC의 제4대 대주주입니다. 그렇다면 JTBC가 이런 논리대로 한다면 JTBC도 친일 방송국이죠. 우리가 시청을 해서는 안 되는 그런 방송국이 돼버렸죠.